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알피 정보관리사 물류 이 급 영업, 영업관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업관리는요, 일 절에 수요예측 및 판매 예측, 그 다음에 이제 판매 계획, 판매 계획이 있었으면 할당해야 되겠죠? 판매 할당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격 전략이라든가 수주관리, 대금 회수, 이런 순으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요 예측과 판매 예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요 예측 및 판매 예측은 개념, 그 다음에 특성, 방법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할 거고요. 먼저 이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수요, 수요란 뭐냐? 그래서 수요란 특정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하기 위한 의지나 욕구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요. 이 수요에는 유효 수요가 있고 잠재 수요가 있습니다. 구매력을 현재 시점에서 구매력을 갖춘 유효 수요가 있고요. 아직 구매 능력을 갖추지 못한 잠재 수요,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제 수요 예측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이 수요 예측을 할 때는 중요한 게, 어, 구매력을 갖추고 있는 유효 수요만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잠재 수요까지도 모두 다 같이 예측을 해야 된다는 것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 예측에는 잠재 수요, 그 다음에 유효 수요 모두를 다 한다는 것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수요 예측이 끝나면 이제 판매 예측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 수요 예측 그러면 내가 빵 공장의 사장이다 그러면 올 한 해에 또는 내년 한 해에 우리나라의 빵 시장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될까, 이거 예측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판매 예측은 이 수요 예측을 토대로 해서 우리 상품 이런 것들이 또는 서비스 이런 것들이 판, 얼마만큼 판매 가능한지 이걸 예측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요 예측, 판매 예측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수요 예측이 상당히 중요한 게 뭐냐면 수요 예측이 실제 수요보다 더 커지면 재고가 많이 쌓이게 되겠죠. 그래서 비용이 증가가 될 거고요. 당연히 비용이 증가된다는 것은 회사의 이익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얘기가 되겠죠. 반대로 수요 예측이 실제 수요보다 작게 예측이 될 경우에는 재고가 부족이 되겠죠. 네, 결국은 판매 기회를 상실하게 될 거고요. 매출액 증가 기회를 놓칠 수 있겠죠. 결국은 그것도 예, 예, 이익이 줄어드는 그런 쪽이 되겠죠. 그래서 정확한 수요 예측이 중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수요 예측 및 판매 예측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오차, 우리가 수요 예측을 할 때 오차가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그죠? 신이 아닌 이상 정확한 예측 할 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측치는 이 평균 기대치하고 그다음에 오차를 포함해서 얘기가 돼야 되겠죠. 그럼 이 오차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죠. 그럼 어떤 경우에 더 크고 작으냐? 단기 예측이 있고 장기 예측이 있습니다. 그죠? 당연히 단기 예측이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겠죠. 결국은 오차가 더 작다는 얘기예요. 단기 예측이 장기 예측보다 더 정확하다. 단기 예측이 장기 예측보다 더 오차가 적다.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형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여러분들이 내일 수요 예측하는 거하고, 그죠? 내년도 거 예측하는 거하고 어떤 걸 더 정확히 예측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내일 거 예측하는 게 더, 그죠? 내년 일 년치 거보다는 바로 다음 날 거 예측하는 게 더 정확히 예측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총괄 예측이 개별 품목 예측보다 더 정확하다. 당연히 총괄 예측이 더 정확히 예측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이제 공부하신 평균 같은 거, 그죠? 아, 내 이번에 평균은 얼마 될 거야. 이 평균 맞추는 게 더 쉬울 거예요. 그죠? 내 수학 점수가 얼마 될 거야. 이거 맞추는 것보다 내 평균 점수, 시험 공부, 시험 점수 평균 맞추는 게 더 정확할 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총괄 예측을 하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죠?
서로 보완이 되겠죠. 그러니까 예측치가 더 들어맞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개별 품목에 대해서 예측하기가 어렵겠죠. 자, 예측할 때는 인구 통계학적인 요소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예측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수요가 안정적인 기간이라든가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한 예측이 불안정인 기간, 이거에 있다면 당연히 수요가 안정적인 기간 예측하는 게 더 정확하겠죠. 수요가 들쭉날쭉하다 그러면 예측하기가 어렵겠죠. 예. 그 다음에 영속성이 없는 상품이 있고요. 영속성이 있는 상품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영속성이 있는, 예, 있는 상품은 태어난 지 상당히 오래된 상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은요, 예, 이 가지, 그 상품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사실은 산전수전 다 겪은 데이터죠. 그래서 이게 뭐 때문에 그런지 잘 몰라요. 그래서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그래서 영속성이 있는 상품보다 영속성이 없는 상품이 더 예측이 가능하다. 이거는요, 이렇게 이, 여러분들이 비유하셔도 돼요. 오래 산 사람들은요, 자기 속내를 잘 안 내보내요. 그죠? 그래서 그 속마음을 읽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젊은 친구들은 어때요? 자기 속마음이 얼굴에 바로바로 표시가 되죠? 네, 그거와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속성이 있는 상품, 오래 산 사람들, 영속성이 없는 상품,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 젊은 친구들이 되겠죠? 누구의 마음을 읽기가 더 쉬우냐? 당연히 젊은 친구들, 그죠? 속마음 읽기가 쉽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이해가 빠르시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요 예측치, 평균 기대치와 오차를 포함한 그 오차는 단기 예측이, 그죠? 네, 총괄 예측이 또는 영속성 있는 상품이 더 작다는 것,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는 것, 반드시 숙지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 수요 예측 방법인데요. 그죠? 수요 예측 방법인데 정량적인 방법이 있고 정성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정량적인 방법에는 다시 시계열 분석 방법이 있고 인과 모형 분석 방법이 있고요. 정성적인 방법에는 뭐 델파이라든가 시장조사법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공부하시는 포인트는 뭐냐면 이 수요예측 방법이 이게 정량적 방법에 해당되는지 정성적 방법에 해당되는지 일단은 구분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정량적 방법 중에서 이게 시계열 분석 방법에 해당이 되는지 인과 모형 분석 방법에 해당이 되는지 이 구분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각각의 이제 계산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이동평균법에 그 다음에 지수평활법 이 두 가지가 계산 문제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계열 분석 방법. 뭐 시계열 분석 어떻게 하냐? 뭐 이 시계열이라는 게 시간의 흐름이라는 거죠. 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데이터들, 그죠? 예, 쭉 있어요. 그런 데이터들의 어떤 경향이라든가 추세라든가 순환 변동이라든가 계절 변동, 불규칙 변동 이런 것들을 분석해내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요 예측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동평균 방법이 있는데요. 단순히 여러분들 평균 내는 단순 이동평균 방법이 있어요. 다 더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해서 나누면 되겠죠. 가중 이동평균은 예를 들어서 일월달 데이터가 있고 이월달 데이터, 삼월달, 사월달 데이터가 있다. 내가 오월달 거를 예측을 하고 싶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 그 단순 이동평균은 일, 이, 삼, 사월달의 실적치 데이터에다가 똑같이 가중치를 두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똑같이 네 개면 네 싸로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조금 비현실적이죠. 가장 오월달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데이터는 최근 데이터인 사월달 거고요. 그 다음에 삼월달, 이월달, 일월달 이런 순으로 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각각의 적당한 가중치를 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월달 가중치에다가 내가 사십 퍼센트의 비중을 두겠다 그러면 영 점 사를, 그죠? 나머지 거에 뭐 영 점 삼, 영 점 이, 영 점 이 이렇게 돼서 전체에 각각의 데이터에서 그 가중치만큼 뽑아내서 합해서 다음 달 오월달 거에 예측량을 예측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가중 이동 평균이에요. 그래서 이 가중 이동 평균이 계산, 만약에 계산 수요 예측에서 계산 문제로 나온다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여러 번 나왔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게 지수평활법이에요. 이 지수평활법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일부 내지는 또는 전체를 다 활용을 해서 수요 예측에 활용되는 건데요. 여기도 단기 예측이 있고 차기 예측이 있습니다. 근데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은 단기 예측이에요. 단기 예측. 그래서 단기 예측은 예를 들어서 내가 삼월 달 거를 예측하겠다 그러면 이월 달 거의 실적치와 예측치, 그 다음에 평활상수를 활용해서 이 평활상수는 그냥 가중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이용해서 삼월 달 거에 예측치를 예측해내는 겁니다. 이게 단기 예측치예요. 그래서 지수평활법에 시험 나온다 그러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단기 예측치에서 시험에 나온다. 그래서 전기 실적치에다가 평활상수 알파 곱하고 나머지 일 마이너스 알파. 그죠? 예. 그러니까 알파가 영 점 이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는 영 점 팔이 되겠죠. 결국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실적치에다가 이십 퍼센트 반영해서 그 다음에 예측치에다가 팔십 퍼센트 반영해서 다음 단기 예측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죠? 예. 삼월 달 거 예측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삼월 달에 수요 예측할 때 전달 거 실적치와 예측치를 활용해서 이렇게 하는 게 단기 예측 방식이다. 그래서 요 산술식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간단한 거니까요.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죠. 차기 예측치 같은 경우에는 뭐 삼월 달이니까 사월 달 거 예측하게 되겠죠. 삼월 달에 이제 이월 달 데이터 갖고 삼월 달 거 예측하게 되는데, 뭐 단기 예측치에다가, 그죠? 예. 평활상수 알파 곱해서 최근 오차에다가 단기 실적치에다 단기 예측치 곱해서 평활상수 곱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시험에 나온 적이 이 급에서는 거의 없었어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기 예측만 잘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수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리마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은 상관관계 분석이다. 그래서 계절 변화에 따른 수요 변화, 수요 변화 분석할 때 많이 쓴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죠. 온도하고 아이스크림, 그죠? 기온과 아이스크림과의 판매 관계. 기온이 올라가면 아이스크림 판매 많이 늘어나겠죠? 이렇게 상관관 관계를 분석하는 게 아리마 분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해법 있어요. 그죠? 그래서 과거 판매 자료가 가지고 있는 아까 얘기한 추세라든가 순환이라든가 계절 불규칙 변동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해서 예측을 하고 종합해서 수역을 예측하는 거다. 그래서 계절성 있는 소비재를 예측할 때 많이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확산 모형 방법, 분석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제품의 수명주기 이론을 근거로 한다는 거고요. 제품의 수명주기 이론은 뭐, 예, 도입기가 있고 성장기가 있고 성숙기가 있고 예, 쇠퇴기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근거해서 예, 확산, 모방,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말 있죠? 뭐 떡잎을 보면 그게 어떻게 자라날 줄 알 수 있겠다. 비슷한, 그죠? 유사한 제품의 어떤 그런 것들을 보고, 아, 이것도 이렇게 수요가 늘고 줄 거야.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확산 모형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가 수집이 불가능하거나 초기 데이터 일부만 있을 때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는 게 확산 모형 방법이다. 신제품, 신기술 이런 것들, 신제품이나 신기술에 관련된 것들 수요 예측은 데이터들이 얼마 없겠죠? 이럴 때 쓰는 게 확산 모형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떡잎을 보면 이게 어떻게 자랄 거다 이렇게 보여주시지, 이렇게 예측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과모형, 지금까지 얘기하는 것들 있었죠. 그죠? 예. 이동평균법이라든가 지수평활법이라든가 분해법이라든가, 그죠? 예. 그 다음에 이런 것, 또 뭐가 있었죠? 예. 아리마법, 예. 이런 것들은 시, 정량적 분석 방법의 시계열 분석 방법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고요. 예, 정량적 분석의 또 인과모형 분석 방식, 이거는 회귀 분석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 종속 변수하고 독립 변수, 예, 독립 변수가 변했을 때 종속 변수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래서 중장기 예측할 때 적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예, 단순, 종속 변수가 하나면 단순, 여러 개 있으면 다중 회귀 분석, 이렇게. 여러분들은 아, 인과모형 분석, 회귀 분석, 중장기 예측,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 시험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정량적인 분석 방법들을 알아봤고요. 정성적인 방법들 한번 알아볼게요. 대표적인 게 델파이가 있어요. 이 델파이에다가는 당구장 표시 세 개 해주셔야 돼요. 아까 정량적 방법의 지수평활법의 단기 예측이라든가 이동평균법에도 마찬가지로 당구장 표시 세 개 해주셔야 되고요. 반드시 시험에 나온다. 계산 문제가 나온다. 여기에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정성적 방법을 묻는다면 이 델파이 방법을 물을 거예요. 그러니까 델파이는 다른 거 기억하지 마시고요. 전문가라는 단어만 잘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지금까지 아무도 이 사업을 해본 적이 없어요. 내가 처음 하는 사업이에요. 그죠? 네, 이랬을 때 전문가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 사업 해야 되겠니? 내가 이 사업을 하려면 뭘 준비해야 되겠니? 뭐 그 전에 내가 이 사업을 하면 돈을 벌겠니? 돈을 못 벌겠니? 이렇게 물어보겠죠? 전문가들에게 설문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메일을 통해서 물어보고 그걸 가지고 이제 뭐 수요를, 수요를 예측한다거나 이런 방법이 되겠죠.
예. 우리나라가 나로, 나로 쏘아 올릴 때 아마도 내가 이걸 쏘아 올려야 될지 말지, 이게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럴 때 누구한테 물어봤겠어요? 네. 선진국에서 안 알려줬겠죠. 그죠? 예. 우주강국이라는 뭐 소련이라 뭐 안 알려줬을 겁니다. 결국은 소련의 도움을 받긴 받았지만, 이럴 때 이제 델파이 방법으로 수요 예측을 했을 수 있겠죠. 예를 든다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장조사법이 있어요. 소비자 실태조사법이 있고 판매점 조사에 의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특정 지역의 무작위 추출해서 소비자들에 대한 것 또는 전체 또는 특정 지역의 판매점 중 일부에서 무작위로 추출해서 조사한 결과를 이용하는 것들이 소비자 실태 또는 판매점 조사, 이런 것들을 우리는 시장조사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역 간부들이 되겠죠. 판매원, 판매원들은 우리 영업전선의 최일선에 계신 분들이죠. 아주 그 영업 일선의 생생한 어떤 그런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로부터 그 수요 예측을, 의견을 들어서 수요 예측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이 중역 및 판매원 평가법이다. 패널 동의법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명주기 유추법. 아까 우리 학습 모형이 수명주기 이론을 근거로 한다고 그랬죠. 이 정성적인 방법에 수명주기 유추법이 있는데요. 아, 기존에 비슷, 이와 비슷한 제품들이 이러이러한 형태로다가 수요 패턴이 있었어요. 그걸 보고 비슷하게 유추해낼 수 있겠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수명주기 유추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명주기에 따른 예측 방법들이 좀 이 표에서 성숙기에다가 좀 체크를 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 도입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정성적인 방법들을 많이 쓰겠죠. 그죠? 그 다음에 성장기도 어느 정도의 데이터들이 있으니까 정, 정량적인 방법이라든가 정성적인 방법들 같이 쓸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성숙기는요, 이제 막 풍부한 데이터, 성숙기는 어떤, 어떤 상황이냐면 시장이 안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막 경쟁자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선두 기업들은 혁신, 경영혁신 같은 거에서 그 격차를 더 벌리려고 노력하는 그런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풍부한 데이터가 있으니까 이때는요, 정량적인 방법들을 많이 쓰는 거예요. 그죠? 쇠퇴기에는요, 주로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 경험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많이 쓰겠죠. 그래서 중역평가법 이런 것들을 많이 쓰겠네요. 중역평가법은 대표적인 정성적인 방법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정성적인 방법, 정량적인 방법 고려해서 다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게 이거예요. 예, 성숙기에, 예, 성숙기에 수요 예측 방법이 뭐냐? 정량적인 방법이죠. 예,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도입기에는 일반적으로 그 성장 속도가 느리죠. 그래서 성장 기울기가 작습니다. 근데 성장기에는요, 일정 기간 내에 급속히 성장하죠. 그래서 기울기가 상당히 이렇게 가파라요. 성숙기에는 천천히 완만하게 성장하다가 성숙기에는 갑자기 이렇게 쭉 커요. 여러분들 그 사춘기 때 키가 확 크듯이, 그죠? 사춘기인가요? 네, 좀 빨라가지고 중학교, 뭐 초등학교, 초등학교 오, 육 년, 중학교 일, 일 학년 때 쭉 크잖아요. 폭풍 성장을 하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성장기는 엄청 성장을 합니다. 성숙기에는요, 이제 키가 별로 안 커요. 완만히 크다가 자라긴 자라요. 한 일, 이 센티미터 자라겠죠. 그러다가 이제는 더 이상 안 자라요. 그러다가 어느 시기가 지나면 이제 서서히 키가 작아지죠. 그런 모양을 그립니다. 그래서 성장을 하는데 완만히 성장하다가 어느 시점에 가서 이렇게 기울어지는 변곡점이 발생을 해요. 그러다가 이 쇠퇴기에 돌아서면은요, 확 줄어들어요. 시장의 크기가 예, 확 줄어듭니다. 꼭 우리 인생의 라이프 스타일하고 비슷합니다. 제품의 라이프 스타일이. 자, 관련 문제들 한번 볼까요? 다음 설명 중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조사기술이나 예측 기술이 진척되고 뭐 컴퓨터 등을 활용해다. 뭐 에이아이 컴퓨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한 수요 예측이 가능하다. 이러면 틀려요. 신이 아닌 이상 백 퍼센트 못 맞춰요. 그래서 항상 평균 기대치와 그다음에 오차 이런 식으로 수요 예측치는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이, 그죠? 일 번이, 일 번이 답이 되겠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백 퍼센트 정확한 수요 예측은 불가능하다. 자, 수요 예측은 다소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 기업에게 각 기업의 제조 방식과는 상관없이 필요한 기업이다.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죠? 수요 예측을 해야 생산 계획을 수립을 하고, 수요 예측을 해야 내가 우리 시장 점유율이 어느 정도가 되니까 판매 예측을 하고, 그죠?
판매 예측을 토대로 해서 그 판매 예측이 그대로 판매 계획, 목표 매출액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올해는 이만큼 했으니 이만큼 예측이 되는데 우리가 좀 더 노력해서 이만큼 더 하자, 더 커질 수도 있고, 그죠? 예. 판매 예측치가 목표 예측치가 될 수도 있고요. 판매 예측을 토대로 해서 판매 계획을 수립할 수도 있는 거예요. 판매 계획이 수립이 되면 목표 매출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판매 할당을 하는 거예요. 이 순서도 기억해 주세요. 시장 조사를 통해서 수요 예측을 하고, 이 수요 예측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 회사 제품을 얼마만큼 팔 수 있는지 판매 예측을 하고, 이 판매 예측을 토대로 해서 그대로 뭐 판매 계획을 수립할 수도 있고, 좀 더 플러스해서 판매 계획을 수립할 수도 있고, 즉 목표 매출액을 수립을 하고, 요거를 이제 내가 누가 얼마 팔고 어느 지역에서 얼마 팔고 어느 대리점에서 얼마 팔고, 그죠? 이 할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판매 할당, 이런 순서로 영업 업무가 진행이 된다는 것도 아주 쉽게 문제가 나오면 출제됐었어요. 나왔었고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특정 제품에 대한 수요 예측은 이 제품에 대한 생산 계획과 생산에 필요한 자재 구매를 수립하면서 일반적으로 필요한 절차입니다. 방금 말씀드렸고요. 수요 예측에 있어서 오차 발생 확률은 예측 기간의 길이에 비례한다. 그래서 예측 기간이 길면 길수록 오차가 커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잘 기억을 하고 계시면 관련 내용 잘 정리해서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판, 수요 예측 및 판매 예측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래서 판매 예측은 별도로 공부를 안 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